이천이십 년도에 여기를 뚫어주면서 급등이 나왔던 구간이에요. 급등을 시작한 가격대가 바로 삼만 칠천사백 원 자리라는 것이고, 여기서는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다? 로하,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팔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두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이 주식 어때는 바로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주식로카랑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일단은 오늘도 삼 퍼센트 이상 좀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일단 최근에 먹구름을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상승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은 어디까지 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최근에 지금 어떤 이슈가 있는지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아침 여덟 시 십육 분에 올라온 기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 계열사인 케이이피와 디케이테크인 올해 삼월 달에 합병을 추진한다는 소식을 우리가 좀 보-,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팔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은 오는 삼월 달에 디케이테크인의 케이이피를 합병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카카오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자회사로 분사한 디케이테크인은 그룹 내 전산 시스템 통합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 가지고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합병이 완료될 경우에 케이피와 디케이, 어, 디케이테크인이 카카오의 내부 거래 일감 몰아주기가 한결 수월해질 것이다 라고 좀 분석이 제기되면서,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지금 기대감이 좀 들어오고 있는 부분인데, 현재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십일월 달에도, 어, 올해 성장세 개선 전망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이때, 이때부터 좀 이제 그 기대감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더불어서, 어, 현재 그 매매 동향을 보았을 때 여전히 지금 외국인이라든가 기관 쪽에서도 굉장히 많은 순매수를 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어, 외국인이랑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 십이월, 어, 말일부터 거의 이십팔 일부터 연속적으로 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십이월 이십팔 일 날 굉장히 많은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지금 연속적으로 대량적인 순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지금 오늘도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주체자가 바로 세력들이라는 것인데, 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좀, 어, 우리가 큰 흐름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제가 미리 좀 선을 그어놨는데 삼만 칠천사백 원짜리거든요. 지금 보세요. 삼만 칠천사백 원이 일단은 현재 어느 정도 우리가 바닥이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이제 그 이천십구 년도 말에도 돌파를 못하다가 이천이십 년도에 여기를 뚫어주면서 급등이 나왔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어, 급등을 시작한 바로, 어, 가격대가 바로 삼만 칠천사백 원 자리라는 것이고, 여기서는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다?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 어, 들어올 수 있었던 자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오만 이천구백 원으로 뚫어줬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육만 육천 원까지 열려 있어요. 왜냐면은 육만 육천 원 자리를 보세요. 여기서도 이제 그 돌파를 해 주었던 자리 지켜주고 급등 났던 자리이기 때문에 더불어서 지금 육십일 선까지 같이 맞물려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육만 육천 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으나 과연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줄지는 그때 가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도 주시면은 제가 어, 추가적으로 영상도 리뷰해서 또 이제 지속적으로 올려드릴 거니까요. 아, 많은 관심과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카카오가 사실 어떻게 보면 정신을 차렸던 때가 어, 이제 작년 십일월 달부터거든요. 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십일월 달부터 이제 뭐 비상경영회의 소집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주가가 좀 탄력을 받았, 어, 받았었고, 그리고 이제 올해 또 실적 개선 전망이 이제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좀 카카오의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지금 이제 오일선과 십일선도 위에 올라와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봉상으로 보았을 때 현재 아직까지는 먹구름 안으로 지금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 번도 이 먹구름 안으로 들어왔던 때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요. 지금 보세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한 번도 이 먹구름 안으로 들어왔던 때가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 한 번 이제 들어오면서 먹구름 위로 올라오면은 또 카카오는 이제 어 저는 오히려 좀 이제 긍정적인 플러스 요인이 좀 어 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일단 이제 첫 번째로는 먹구름 안으로 진입했다라는 건 역시 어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카카오에 지금 진입하신 분들은 단순히 뭐 오늘 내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장기면으로 이제 바라볼 것으로 예상이 되어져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현재 지금 이제 장기 이평선도 지금 최근에 뚫어준 부분에 있어서 카카오는 좀 더 지속적으로 좀 지켜보셔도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어디까지 좀 상승할 수 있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만 육천 원까지는 열렸기 때문에 일 차를 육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이 차가 팔만 이천칠백 원까지도 어, 이 차를 좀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차 육만 육천 원, 이 차, 어, 팔만 이천 원, 어, 기준 라인은 오만 이천구백오십 원 정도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카카오 관련해가지고 제가 아까 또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지 채널에서 이제 그 아까 언제 올려드렸냐면은 제가 장중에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실만한 기사도 어, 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그 오전 열 시에 좀 이렇게 좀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카카오가 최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에서 물적 분할한 케이이피와 시스템 통합 계열사인 디케이테크인의 합병을 추진한다 소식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채널 링크는 아래 하단에 걸어놨으니까요. 어, 여러분들께서는 좀 다양한 자료와 그리고 이 주식 어때 종목도 좀 지켜볼 만한 종목들 또 제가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자료들 참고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링크 클릭하셔서 참여하기 버튼 누르시면 되겠고, 어차피 이제 주식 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고요. 예, 어차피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카카오에 대한 또 기본적 분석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우리가 좀 분기 보고서를 보시면은 이 카카오는 국내 대표의 메신저 카카오톡과 인터넷 포털 사이트 다음을 비롯해서 모바일 인터넷 기업의 커머스, 모빌리티, 금융, 게임, 음악, 스토리 아이피를 주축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았을 때요, 여기서 이제 가장 큰 매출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플랫, 어, 바로 이제 사업이 바로 플랫폼 부분이에요. 예, 그래서 주로 뭐 카카오톡, 어, 뭐 선물하기, 뭐 다음, 뭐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페이 이쪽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다. 예, 근데 물론 이제 카카오 게임이라든가 멜론, 그 다음에 카카오 웹툰 이쪽의 사업이 점차적으로 이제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현재 지금 매출 비중이 이제 그 플랫폼 같은 경우는 좀 줄어들고 있는 어, 추세고요. 그리고 콘텐츠 부분은 지금 증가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다는 것이고, 이 플랫폼 여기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매출 실적도 거의 비슷해요. 예, 그래서 어, 거의 비슷한 부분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카카오에 대한 기업 분석을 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이 이십사조 팔천백칠십억 원이고요. 유동 주식수 비율은 칠십사 점 삼사 퍼센트이다. 예, 그리고 발행 주식수가 사억 사천사백만 이상이 되는 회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김범수의 구십이 인이 가장 큰 지분율을 들고 있고요. 엄청 많네요. 구십이 인. 예, 그리고 이제 맥시모 피티라고 하는 이쪽이 이제 두 번째로 지분율 들고 있고, 연기금 쪽에서 세 번째로 이제 그 비중을, 그 뭐죠? 지분율을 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좀 증가를 했고요. 예, 오히려 영업이익이라든가, 어, 그리고 이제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좀 줄어들었네요. 예, 줄어들었다는 거. 그래서 유동비율과 이제 부채비율을 보면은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어요. 예, 변동사항은 없고 자산과 자본도 크게 변동사항 없다. 이 정도 좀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관련돼 가지고 이제 카카오에 대한 저희 주가 분석이나 이슈 또 뜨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이제 앞으로 이제 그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적 발표도 제가 좀 자료를 정리해서 올려드릴 건데, 어떤 식으로 올려드릴 거냐, 여기서 분들이 이제 검색하셔서 이제 주, 어, 그 주요 기업, 예, 검색하시면 제가 전에도 좀 최신화를 해서 계속해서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어, 삼 분기 발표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자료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이런 자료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